듀얼! 간다!
일단 스킬을 발동하고
카드의
패에서 정크 싱크론 보여주고 아스카톨 덱으로 돌리고 라이딩 듀얼 엑셀러레이션을 가져옵니다.
패에서 지정마법 발동!
라이딩 듀얼 엑셀러레이션 발동해서 제트 싱크론 서치해오고요. 스킬 발동해서 필드에 있는 지속 마법 버리고 힐 싱크론 소환해줍니다. 힐 싱크론 효과 제트 싱크론을 먼저 소환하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와라! 튜너 몬스터 제트 싱크론!
두 몬스터를 소재로 싱크로 소환,
유성우를 거느린 성스러운 날개여 스타더스트 차지 워리어!
스타더스트 차지 워리어를 뽑아줍니다.
스타더스트 차지 워리어의 몬스터 효과!
차지 워리어 효과 1번, 제트 싱크론 2번
제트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해서 덱에서 컨버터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아스카톨 효과로 정크 컨버터 버리고 소환할게요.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패에 정크 싱크론이 있으니까 3튜너 불러주고 두 몬스터를 소재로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소환해주고요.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렇다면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효과 발동해서 묘지에 있는 포뮬러 싱크론을 살려줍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희망의 힘! 싱크로 튜너! 포뮬러 싱크론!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엔드를 하면 됩니다.
카드를 엎어놓지. 차례를 끝내지.
사양하지 않겠다. 나의 턴 드로우. 패에서
그냥 지금 바로 쓸게요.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의 효과.
전파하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엑스트라 덱에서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소환을 하고요.
하나된 소망이 새롭게 빛나는 별이 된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싱크로 소환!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그 다음에 차지 워리어랑 포뮬러 싱크론을 소재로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을 소환해줍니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내 장점은 패에서 속공 마법.
음? 오이 오이! 이 친구는 효과를 받지 않는다고?
내 장점은 스피드로이드 베이고맥스! 베이고맥스의 효과 발동!
베이고맥스 효과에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 효과 쓰겠습니다.
힘없어. 몬스터 효과 발동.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의 효과
이거는 스타더스트 드래곤으로 막겠습니다.
발동. 스타더스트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기침 생추어리.
젠장, 날 건드렸겠다!
수고하셨습니다. GG!
카드에서 그럼 그래 좋다. 너 듀얼 간다.
일단 스킬을 발동을 하고요.
차례다. 이 세상
제트 싱크론 보여주고 정크 싱크론 덱으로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딩 듀얼 엑셀러레이션 깔고요.
해서 지속 마법 발동.
덱에서 제트 싱크론 하나 가지고 올게요. 스킬 발동해서 필드에 있는 지속마법 보내고 휠 싱크론 소환해주고요.
이 세상
휠 싱크론 효과 제트 싱크론 소환하고
몬스터 효과 발동. 와라 튜너 몬스터 제트 싱크론.
두 몬스터를 소재로 싱크로 소환,
유성우를 거느린 성스러운 날개요. 스타더스트 차지 워리어.
차지워리어 뽑아주고 차지워리어 효과 1번, 제트 싱크론 효과 2번,
스타더스트 차지 워리어의 몬스터 효과. 제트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컨버터 서치하고 1드로우, 그 다음에 컨버터 효과 제트 싱크론 버리고 정크 싱크론 덱에서 가지고 오고 정크 싱크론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정크 싱크론.
효과 발동해서 컨버터를 살려줍니다.
정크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부탁한다. 그 싱크론.
그 다음에 두 몬스터를 소재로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소환을 해주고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 효과 포뮬러 싱크론을 살려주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희망의 힘 싱크로.
그 다음에 여기서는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을 뽑아줄 겁니다.
그렇다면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싱크로 오버테이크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제트 싱크론을 필드에 특수 소환을 해주고요.
와라 튜너 몬스터 제트 싱크론.
마지막으로 묘지에 있는 휠 싱크론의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의 레벨을 2 낮춰줍니다.
카드를 덮어두겠어.
그리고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엔드 하겠습니다.
차례를 끝내. 진짜 듀얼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드로우! 미안하지만
그럼 내
아, 다행이다. 아, 얘네랑 할 땐 이거 하면 안 되겠다.
프레데터 플랜츠 오프레스 스콜피오 일반 소환 또는 특수 소환에 성공한 오프리스 스콜피오의 효과 발동!
<laughs> 아, 진짜 다행이다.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 찍었으면 좀 위험할 뻔. 일단 여기서 바로 쓸게요, 이거.
희망은 무너지지 않아. 몬스터 효과 발동!
묘지로 보내진 프레데터 플랜츠 비브리스피의 효과 발동!
얜 또 뭐야? 상대 필드의 몬스터에 포시 카운터가 놓여져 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오, 이런 카드가 있었구나.
패에서 프레데터 플랜츠 헬리암 포링쿠스의 효과 발동! 레벨 8 프레데터 플랜츠 헬리암 포링쿠스!
대사도 있네?
묘지에 존재하는 프레데터 플랜츠 비브리스피의 효과 발동! 프레데터 플랜츠 비브리스프 마법 카드 융합을 발동!
기다리죠.
몬스터를 융합 소환! 등장하라 레벨 융합 소환에 성공한 암블로메리듀스의 효과 발동!
일단 기다리겠습니다. 플래닛 지금 발동할게요.
어림없어! 몬스터 효과 발동!
스타더스트 드래곤 소환해주고요.
하나된 소망이 새롭게 빛나는 별이 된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싱크로 소환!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이랑 제트 싱크론 소재로 싱크로 소환.
부탁한다!
월활용 블랙로즈를 소환해줍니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그야 모르는 거지.
월활용 블랙로즈 효과로 암블로 메리듀스를 엑스트라 덱으로 돌려버리고 제트 싱크론 효과도 같이 발동하겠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제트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이렇게 해서 후속 카드인 정크 싱크론 덱에서 가져오고요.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아, 이건 좀 큰데? 회수가 패에 있었네.
지속 마법 발동! 프레데터 플랜타! 프레데터 플랜터의 효과 발동!
프레데터 발동에 코즈믹 사이클론.
그야 모르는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등장하라! 장착 마법 발동! 프레데터 크래프트! 프레데터 플랜츠 암블로 메리디스의 효과 발동! 프레데터 플랜츠 달링 코브라! 프레데터 플랜츠의 효과로 특수 소환의 세라세미엔티의 효과 발동! 해서 필드 마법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뭐 나올라나?
몬스터를 융합 소환!
키메라 플래시야.
등장하라 레벨 7 프레데터 플랜츠 키메라 플래시아! 키메라 플래시아의 효과
제외되지 않습니다.
장착 마법 발동! 프레데터 크래프트! 프레데터 플랜츠 오프레스 스콜피오 마법 카드 발동! 배틀!
효과를 받지 않기 때문에 타점 변화도 없고
키메라 플래시아의 효과 발동!
턴엔드.
빨리 넘어가고 싶으니까 얼른 끝내달.
내 차례야.
수고하셨습니다.
일반
GG! 조율 발동하면서
마법 카드 조율을 발동!
일적도 지금 쓸게요.
패에서 속공 마법 발동!
카드 2개 유지로 보내면서 도아스라랑 고란 무효화 시켜놓고 덱에서 정크 싱크론 서치해오겠습니다. 다음에 스킬을 발동해서
카드의
패에 있는 컨버터 버리고 1싱크론 소환하고요. 1싱크론 효과 발동해서
몬스터 효과 발동!
정크 싱크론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튜너 몬스터 정크 싱크론! 정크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정크 싱크론의 효과 유지에서 로드러너 살리고요.
부탁한다! 로드러너!
3마리 소재로 해서 싱크로 소환, 미스터 웅 소환하겠습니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웅의 효과 하나, 둘, 셋! 덱으로 돌리고 싱크로 오버테이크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유지에 있는 정크 싱크론 다시 회수해서 정크 싱크론 일반 소환 효과 발동해서
튜너 몬스터 정크 싱크론! 정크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컨버터 소환하고요.
힘을 빌려줘 스터 정크 싱크론!
다음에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소환하고요.
그렇다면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효과 발동해서
몬스터 효과 발동!
포뮬러 싱크론 살리고
희망의 힘 싱크로 튜너!
묘지에 있는 힐 싱크론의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미스터 우음의 레벨을 3 낮춰 놓겠습니다. 그리고 배틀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트 받아라! 몬스터로 direct attack! 이것이 우리 믿음의 힘이다!
마무리!
Direct attack!
수고하셨습니다.
싱크로 소환! 나와라 레벨 10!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배틀이다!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의 공격! 열풍의 크리스탈로스 엣지!
이거 데미지에 발동 막으면 될 듯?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의 효과 발동!
어림없어! 몬스터 효과 발동!
어?
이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으로 공격!
어? 이거 왜 막는 거 발동 안 돼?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어림없어! 몬스터 효과 발동!
뭐지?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의 효과 발동! Turn end!
난 내 한계를 뛰어넘어 보이겠어.
자, 이제 뭘 보여줄 거지?
왜 발동 안 됐지?
이런.
Standing in the cold, cold rain, I don't even feel the pain. Anything to step away. I know we could both do better.